Da da da, uh, uh, down, down.
안녕하세요. 픽스터 국빈관입니다. 영상에 앞서 대한민국 일 등 스포츠 분석 카페인 스포츠 정보통으로 오시면 영상에 없는 경기와 스포츠 분석가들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월 칠일 이탈리아 세리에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인터밀란 엠폴리입니다. 인터밀란으로 시작합니다. 우디네세를 잡아내면서 일단 우승 레이스에서 이탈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이미 볼로냐에게 패하면서 자력 우승은 불가능해진 상황. 모든 경기를 다 이기고 밀란이 미끄러져 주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다. 인자기 감독도 끝까지 가능성을 믿는다며 선수들의 동기부여에 나섰다. 최근 심해진 전방 기복을 측면에서 메우는 형국, 특히 제코는 나이 때문에 일정한 폼을 유지하기 어려워하는 상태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페리시치가 해결사 노릇을 하고 있는 중, 이번 시즌이 끝나면 계약 만료라 에프에이로이드를 복용한 것이 아니냐는 농담 섞인 말도 들을 정도. 다만 직전 경기 두 골이 피케이와 코너킥이었다는 점에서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유효한 장면을 잘 만들지 못했다는 점이 우려스러운 부분. 찰하노글루가 징계에서 돌아오기는 하지만 전반기와 비교하면 찰하노글루의 폼도 좋은 편은 아니다. 지속적으로 실점을 기록하는 페이스, 특히 두 경기 연속으로 세트피스 실점을 기록하며 박스 안 수비에서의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다. 바스토니의 부상으로 대체자로 나오고 있는 디마르코가 공격 전개는 나름 잘해주고 있으나 작은 신장 탓에 바스토니가 보여주고 있는 수비적 안정감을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하고 있다. 기본적인 수비력은 뛰어난 편이지만 바렐라의 대체자인 비달의 나이와 기동력도 변수다. 인터밀란의 결장자는 바스토니, 바렐라이다. 다음은 엠폴리입니다. 딱히 리그에 대한 동기부여가 없다. 모든 경기를 다 져도 살레르니타나가 전승을 해야 승점이 동률이 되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잔류는 확정이라고 볼 수 있다. 마침 살레르니타나와의 맞대결도 남아있어 이 경기보다는 다음 경기에 초점을 더 맞추는 것이 전략적으로는 옳은 선택일 수 있다. 득점력은 나름 꾸준한 모습, 우디네세전을 기점으로 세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피나몬티가 분전하며 팀의 득점력 저하를 막았고 디 프란체스코가 복귀하면서 피나몬티가 짊어지던 공격에서의 무게를 분담할 수 있게 되었다. 세트피스에서의 비중이 높아 최근 인터밀란이 지속적으로 실점하고 있는 세트피스를 노려보는 것도 가능할 전망. 다만 기본적인 전력상으로 인터밀란보다 뒤처지는 것은 분명하고 세트피스는 다득점을 노리기 어렵다는 것은 분명하다. 수비진은 문제. 최근 세 경기 연속으로 멀티 실점을 기록하고 있다. 최근 수비진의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 보이는데 직전 토리노전에서도 피케이로만 두 골을 내주며 박스 안에서 벌어지는 상황에 잘 대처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압박은 적극적으로 시도하지만 일 대일 능력이 떨어지는 편이고 슈팅을 내주는 빈도도 굉장히 많은 편이다. 최근 인터밀란이 공격 전개에서 골머리를 앓고는 있으나 실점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엠폴리의 결장자는 토넬리, 하스, 마치차, 베레, 스토아노비치이다. 인터밀란의 승리 쪽으로 접근하는 편을 추천한다. 다만 배당이 그닥 효율적이지는 못하다. 핸디 무승부를 고려해 볼 수 있지만 최근 인터밀란의 공격 전개 능력과 세트피스에서의 실점 페이스를 고려하면 쉽게 추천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 이를 고려하면 어느 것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인터밀란 승리 이외에는 모두 리스크가 있는 선택이다. 다음 경기는 제노아와 유벤투스의 경기입니다. 제노아부터 분석 시작합니다. 칼리아리를 잡으면서 강등권 탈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나 했지만 삼프도리아에게 패하며 도루묵이 되었다. 유벤투스, 나폴리라는 두 거함과 연달아 만나는 일정이라 일정상 강등이 유력하다고 보는 시선이 많다. 득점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팀. 유벤투스의 수비력이 좋기도 하지만 제노아의 득점력은 리그 최하위다. 주력 공격수 데스트로의 페이스도 좋지 못하고 센터백인 크리시토가 득점 이 위일 정도로 전방에서 다양한 옵션을 가지지도 못했다. 특히 유벤투스가 하위권 팀을 상대로도 잠그는 운영을 하기 때문에 뒷공간을 노리는 운영도 하기 어렵다. 득점을 기록하지 못할 가능성도 제법 큰 편이다. 수비력에서는 변수가 있다. 압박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편이기 때문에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전력에 비해서는 성공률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 중원 장악력이 떨어지는 유벤투스가 공격에서 고전할 가능성도 높은 편. 다만 인터밀란을 제외하고는 챔스권 팀을 상대로는 모두 멀티 실점을 기록한 터라 전력 차이를 완전히 메우지는 못하고 있다. 실점 최소화가 한계일 가능성이 높다. 유벤투스의 결장자는 캄비아소, 막시모비치, 피콜리, 베네우스덴이다. 다음은 유벤투스입니다. 착실히 승점을 쌓아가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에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분위기. 다만 시대에 뒤떨어진 전술과 이전 시즌에 보여주었던 영광을 고려하면 이 성적으로는 성에 차지 않는 것은 확실. 최근 경기들에서도 이기고는 있지만 확실하게 상대를 제압하지는 못하고 있다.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중원에서의 장악력이 떨어지면서 생긴 문제. 중원에서 빌드업의 축으로 삼을 만한 선수가 없다 보니 결국 라인을 내리고 수비만 하는 성향이 자주 보인다. 그나마 디발라가 창의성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지만 최근 재계약 이슈와 이적설 등으로 축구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 측면에서 스피드로 상대를 흔들어주는 콰드라도도 경미한 부상이 있어 측면에서 수비진을 헤집는 모습도 기대하기 어렵다. 상대 전력을 고려해도 이 득점 이상은 어렵다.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직전 경기 베네치아전에서의 운영 때문. 알레그리 감독은 십칠 위 베네치아를 상대로도 잠그는 운영을 선보였다. 중원의 단단함과 활동량이 좋고 수비진의 퀄리티도 확실한 편이고 감독의 전술폭도 밸런스와 수비 지향적 운영을 선호하기 때문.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도 저득점 페이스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 참고로 유벤투스는 이 점 오 기준 오버 비율이 가장 적은 팀이다. 유벤투스의 결장자는 키에사, 콰드라도, 조르지, 로카텔리, 데실리오, 맥케니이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추천하는 일정. 다만 확률적으로는 언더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 제노아의 공격력은 매우 빈약하며 유벤투스 역시 하위권 팀을 상대로도 잠그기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중원 장악력이 떨어진 유벤투스의 공격 작업도 제노아의 적극적인 압박을 만난다면 원활하지 못할 가능성도 크다. 다만 제노아가 상위권 팀들과의 전력 차이를 완전히 메우지는 못하고 있어 제노아 쪽으로 손을 들어주기는 어렵다. 경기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